안녕하세요. 로드투어 in 안동 투어지기 강지혜입니다. 안동 MBC에서 지역사랑 프로젝트 로드투어를 준비했는데요. 투어지기인 제가 경북 북부 지역을 돌며 지역의 축제와 볼거리, 먹을거리, 정책까지 핵심만 쏙쏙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순서로 안동에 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잘 키운 핫플 하나가 지역 경제를 살리기도 하죠. 저는 지금 성성현 수산길에 나와 있는데요. 와, 그야말로 안동호와 높은 가을 하늘을 보고 있으니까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와, 그 당시 흑백 사진, 그리고 풍경도 있네요. 뚠뚠.
예술과 끼가 넘치는 예끼 마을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들도 가득합니다. 와, 너무나도 웅장한 석불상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이천동 석불상인가요?
이천동 석불입니다. 예.
아, 어떤 석불상인가요?
거의 거대한 이렇게 암벽에다가 10m 되죠. 법신을 새기고 저 위에 불두만 다른 돌로 조각해서 얹은 거의 한 12.43m의 거대한 돌 부처님이죠.
네. 이 앞에 차 타고 오가다가 워낙 석불상이 크고 웅장해서 많이 봐서 궁금했거든요.
네. 네, 길목이죠. 말하자면 경상도에서 충청도, 저기 경기도, 서울 올라갈 때 여기 안동에서 지나가는 길목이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오고 가던 원이라는, 말하자면은 국가공인 숙소가 있던 원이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간 자리입니다.
네. 아, 여기가 그래서 제비원으로 이름이 붙여진 거군요.
네.
선생님, 이렇게 딱 내려와서 보니까 석불상이 한눈에 쫙 보여요. 근데 신기한 게 입술이 붉은색이네요.
옛날에는 석불을 완성하면은 채색을 했다 그래요. 근데 이제 붉은색만 저렇게 돌에 잘 스며드는 그런 성질이 남아 있어서 저렇게 남아 있는 거고요.
네. 근데 이 석불상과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내려져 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또 무시무시한 얘기가 피를 흘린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거든요.
피는 이여송이 이제 원군으로, 명나라 원군으로 우리나라에 와서 전쟁이 끝나고도 돌아가지 않고 우리나라 명산대처 돌아다니면서 아주 혀를 끊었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 지나가는데 옛날에 여기 길목이었습니다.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말이 딱 붙어갖고 움직이지 않았대요.
네.
그래서 내려보니까 큰 석불이 있어서 저 석불 때문이라고 칼로 저 석불에 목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가 튀었고 지금 말발굽 자국이 남아있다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죠.
아, 그럼. 아.
로드투어 in 안동, 안동에서 열리는 축제 한번 살펴볼까요? 달빛 따라 걸어가는 안동의 밤, 월영야행입니다. 고즈넉한 월영교 위로 불빛이 가득, 반짝이는 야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는데요. 밤이 깊을수록 즐길 거리는 더 많아집니다. 마당극, 거리 공연은 물론 달빛 아래 즐기는 야시장 먹거리까지 낮에는 볼 수 없던 안동의 또 다른 매력, 월영야행입니다. 안동하면 떠오르는 대표 축제, 안동국제 탈춤 페스티벌. 전통 탈춤의 흥겨움에 이색적인 무대까지 낮에는 신명나는 길놀이, 밤에는 화려한 대동난장, 세계와 함께 즐기는 신명나는 탈춤판이 안동에서 펼쳐집니다. 한국 탈춤은 물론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까지 세계의 탈과 춤이 한자리에 모이는데요. 보고 즐기고 참여하는 신명나는 축제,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입니다. 차전장군 노국공주 축제. 짧은 생애를 마치고 떠난 노국공주. 노국공주를 향한 고려 공민왕의 그리움이 축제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설, 수백 명이 거대한 장대를 메고 맞부딪히는 장관. 안동 차전놀이와 차전장군, 공동체 정신이 그대로 담겨있는 안동의 전통이죠. 차전장군 노국공주 축제, 서로 다른 두 이야기는 이 땅의 신명과 낭만을 함께 들려줍니다.
우리 지역 농특산품을 또 만나봐야겠죠. 아주 한가득 꾸려져 있는데요. 정말 많아서 설명이 좀 필요해 보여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뭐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와, 가까이 있는 포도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포도는 씨 없는 포도, 우리 우장충 박사님 잘 알고 계시지요? 그 기술로 재배한 씨 없는 포도, 요 안동산이고, 옆에는 토종다래.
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키위보다 훨씬 더 좋은 토종다래입니다.
이게 키위예요?
키위, 우리말로 토종다래. 원래 키위의 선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기농 고추, 유기농 양파, 유기농 감자.
네.
예,
이게 유기농이라서 모양이 조금 못생겼지만 몸에는 좋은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유기농들, 몸에 좋은 채소들도 있고 또 과일들도 있네요.
네, 수박, 수박 중에 복수박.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농민이 상당히 열심히 재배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사과가 보여요.
이 상당히 못생긴 사과가 보이는데 이 사과는 유기농 사과입니다. 안동에 세 농가뿐이 없는 유기농 농가에서 생산하는 유기농 사과고 전국에도 몇 안 됩니다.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몇 안 되는 유기농 사과입니다.
몸에 얼마나 좋겠어요. 맛도 있을까요?
네, 맛도 있습니다.
<laughs> 또 호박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맞습니다.
종류별로.
예, 이거는 우리 녹전에서 나오는 그 단호박, 요거는 우리 늘 아는 늙은 호박.
예.
예, 죽 써 먹기도 좋고 이런 늙은 호박입니다.
얘도 있어요.
네, 이거는 서양에서 들어와서 우리가 개량한 땅콩 호박. 예,
맛은 다 거의 비슷한 거죠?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사실 요게 가장 요즘 맛있습니다.
미니 밤호박.
네.
호박이 또 안동에서 많이 나네요.
네.
우와, 아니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이게 빵이 종류별로 쫙 놓여져 있는데 분명 엄청난 특징이 있겠죠?
네. 네, 있습니다.
<laughs>
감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국에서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예, 로컬푸드 직매장 안에 빵 코너들은 있는 곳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쵸, 다 있어요.
그런데 빵 코너를 유기농 통밀로, 그리고 유기농 통밀 중에서 유기농 전리분으로 밀을 갈아서 빵을 직접, 그것도 농민이 직접 생산한 유기농 밀을 가지고서는 농민이 지금 안에 계시는데 농민이 직접 만들고 계십니다.
네. 빵을 썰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직접 농사 지으신 밀로 이렇게 빵을 만든다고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관행 농사를 보면 너무 이렇게 농약 같은 게 좀 노출이 되는 걸 많이 봐서 유기농이라서 좋을 것 같고 또 통밀 자체로 빵을 만들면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빵을 이제 통밀빵을 만들게 됐어요.
네. 네. 고소하고, 안동하면 대표적인 곳이죠. 도산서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살펴볼 게 너무 많아서 해설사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 너무 시원하고 날씨가 좋아요.
네, 둘러보기 딱 좋은 날인데요.
네. 예, 그러네요.
도산서원 굉장히 익숙하지만 또 어렵기도 하거든요.
네, 네.
도산서원이 어떤 곳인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최초에 영주의 백운동 서원, 그 이름이 바뀌어서 소수서원, 현판을 하사 받으신 분이 여기 모셔진 퇴계 이황 선생님인데, 도산서원은 가장 서원 중에서 옛날 거를 유지하기 위한 진정성 이런 걸 통합적인 걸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하회마을 옆에 있는 병산서원과 도산서원이 세계유산에 등재될 정도로 이 서원이 알려지게 됐어요.
네, 이곳에 왔을 때 꼭 봐야 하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특징은 첫 번째, 입구에 들어오다가 추노지향이라는 비예요. 중국의 공자의 77대 후손이신 공덕성 박사가 경신년 1980년 그 비를 세웠는데 도산서원을 둘러보고 감동을 받아서 그 비를 세웠다는 거. 뒤쪽에 있는 시사단, 조선 최초로 지방에서 과거 시험을 봤는데 이게 옛날에는 저기가 아주 넓은 벌판, 청보리밭으로 돼 있어 갖고 10,000명을 수용할 수 있었다 그래요.
이 도산서원 중에 건물이 가장 오래된 곳인데 직접 그 퇴계 이황 쌤이 살아생전에 여기서 활동도 하시고 또 이 평상마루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그리고 건물도 아주 소박하게 정면 세 칸, 기둥과 기둥 사이 한 칸인데 세 칸, 또 측면 두 칸으로 해서 검소하고 청백리로 뛰어난 분이라서 여기 보이시는 현판은 도산서당으로 되어 있죠. 퇴계 선생님이 직접 쓰셔갖고 글씨를 아주 잘 쓰니까 고절의 경지에 올라서 여러 가지 이렇게 상형 문자도 나오고 예서체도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렇게 산 모양과 그 새가 들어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재밌죠?
네.
네.
<laughs>
지역사랑 프로젝트 로드투어 in 안동 첫 시간 어떠셨나요? 안동의 숨겨진 매력들을 하나하나 맛보셨을 텐데요. 이 여정이 작은 쉼표가 되셨길 바라고요. 깊어가는 가을 더 늦기 전에 안동의 특별함을 직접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로드투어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투어지기 강재희였습니다.
With your fingers lacing with mine. Just take a load off, baby. Let's just breathe. Oh, just.